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꽃도 귀엽게 피고 향기가 좋아서 2개월 전에 13,000원 주고 구입해온 스키미아 황산 계수나무라고도 한대요. 그리고 꽃말은 청순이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잘 키워보고 싶어서 좀 공부를 하는데 정보가 많지 않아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좀 알아본 거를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. 요 식물은 개화 기간이 길고요. 또 겨울에 꽃망울이 맺힌 후 봄에 피고요, 꽃이. 그런데 처음 알았어요. 얘도 암수그루가 있대요. 그래서 꽃은 둘 다 암수가 피지만 열매는 암그루만 <laughs> 열리며 가을에 붉은 열매로 물든대요. 저는 그것도 모르고 얘 무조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붉은 열매를 맺는 거라고 그래서 좋아라 하고 데려왔는데 향도 좋고요. 그랬더니 얘가 과연 <laughs> 암그루였으면 좋겠습니다. 수그루면은 뭐 열매는 못 맺겠죠. 영원히. 아쉽네요. 암그루이기를 <laughs> 빌어보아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꽃 몽우리가 조그맣게 있는 걸 데려왔는데 아직도 조금씩 조금씩 꽃은 펴요. 자주 확 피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꽃이 핀 게 이렇게 조금 저기 보여드릴게요. 꽃이 확 피는 게 아니라 서서히 한두 개씩 펴요. 보면은 엄청 느려요. 그래서 거실에 엄청 작아요. 귀엽고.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약간 비실거리는 것 같아서 베란다에 한 일주 전쯤부터 내놨어요. 좀 생기 좀 되찾으라고. 그리고 이제 키우는 장소는 통풍이 잘 되는 반그늘이고 직광은 피해야 된대요. 또 겨울은 너무 건조하지 않게 선선한 밝은 곳에서 성장이 좋고요. 그래서 너무 훈훈하면 안 되나 봐요. 네, 남부지방은 노지 월동이 가능하지만 장기간 한파에는 월동이 힘들 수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되고요. 중부지방은 베란다 월동이 가능하대요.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듬뿍 주고요. 저 같은 경우도 이거 지금 위에 겉흙이요, 아직 다 마르지는 않았어요. 이렇게 봤을 때 물기가 좀 없을 때, 지금 아직 이렇게 그냥 보기에도 물기가 살짝씩 있지만 이제 마르기 시작하죠. 흙이 이렇게 펼쳐보면은 아직은 많이 젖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약간 한 1cm 정도씩 살짝 걷어보든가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살짝 눌러봐서 물기가 좀 거의 안 묻어 나오면 그때마다 듬뿍 저면관수로 줬습니다. 2개월 동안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물은 좀 물마름이 좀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 줬어요. 그리고 이제 분갈이 할 때는 배수성이 좋은 흙을 선택해서 분갈이 해 주셔야 된대요. 그리고 또 상한 가지가 생겼을 경우는 빨리 잘 정리를 해줘야, 가지치기를 해줘야 봄에 성장을 잘 한다고 합니다. 또 영양제는 1개월에 한 번 정도 주면 좋고요. 근데 한겨울하고 또 한여름 요럴 때는 좀 영양제를 또 피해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꽃도 좋아하시고 향도 좋아하신다면 요거를 적극 추천합니다. 정말 꽃이 개화가 오래 한다고 그러는데 보니까 신기하게 꽃이 오래 가네요. 그래서 아직 이렇게 천천히 확 피는 게 아니고요. 천천히 펴요. 이렇게 위에 이렇게 꽃 핀 아이들 몇 개 보이죠? 그리고 여기도 저는 이거 확 필 줄 알았더니 그렇지가 않고 천천히 펴요. 그리고 다른 거는 이거는 벌써 꽃이 다 피고 진 가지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얘는 사계절 다 이 잎이 푸르게 있어서 아주 보기에 좋은 식물이래요. 또 향도 워낙 좋다고 그래서 <laughs> 또 맡아봤고 그랬더니 은은한 향이 정말 저한테는 맞는 향이었어요. 그래서 고민 조금 해보다가 데려왔던 아이인데 다행히 이렇게 무탈합니다. 여기는 귀엽게 새순이 우리 집에 와서 나온 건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. 조금 나오는 중이었다가 조금 자란 걸까요? 이렇게 귀엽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꽃 막 피려고 했던 거 데려와서 여기는 꽃이 활짝 다 핀 다음에 이렇게 다 꽃봉오리가 다 졌어요. 꽃이 수정이 하나도 안 된 거 보니 아무래도 <laughs> 내가 수정은 안 해줬지만 아마도 수 그릇이 아닐까 걱정이 됩니다. 그리고 아쉬워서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요. 원종 개발선인장 이제 꽃이 전체적으로 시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우, 너무 예쁜데 오래 가면 좋은데요. 그래도 아직 꽃 피려고 준비하는 애도 몇 개 있고요. 조금씩 보이고 요런 애들은 이제 필 거고, 이렇게 고개 숙인 거, 이렇게 말라 있는 거, 이런 거는 벌써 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. 또 다음에 잘 키워서 꽃도 또 피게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. 여긴 또 귀엽게 새순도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꽃이 벌써 다 하니까 이렇게 꽃이 떨어지네요. 이렇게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이런 거는 그냥 미리미리 잘 정리를 해줘야 되겠어요. 억지로 뜨면 안 되고요. 안 떨어지는데요. 얘는 아직 덜 말라서 그런가 봐요. 억지로는 안 하고 적당하게 이렇게 지금은 요 정도만 돼도 알아서 지가 떨어져 주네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또 개발선인장도 잠깐 <laughs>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꽃피는 여기 뒤에 얘 자스민도 이제 거의 다 져가고 있어요. 그래도 다음에 또 펴주길 바라면서 이 옆에다 이렇게 이 옆에 오니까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. 처음에 꽃필 때는 정말 향이 너무 강했는데 서서히 지려고 하니까 향이 확실히 약해요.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